이번 주 토라포션은 절기 토라포션으로 페싸흐 유월절 주간입니다. 레위기에는 일곱 가지의 절기가 나옵니다. 또한 레위기 이십삼 장 이 절에서는 이 일곱 가지 절기들을 여호와의 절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절기들은 유대인의 절기가 아닌 여호와의 절기를 뜻합니다. 또한 이 일곱 가지 절기는 영원한 규례라고도 합니다. 일곱 가지 절기 중 봄절기에는 페싸흐 주간에 속한 유월절과 무교절, 그리고 초실절과 오순절이 있습니다. 봄절기는 예수님의 초림과 관련이 있습니다. 나머지 세 가지 절기는 가을 절기입니다. 가을 절기에는 나팔절, 대속죄일, 장막절이라고도 하는 초막절이 있습니다. 이 가을 절기들은 예수님의 재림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렇듯 여호와의 절기 또는 영원한 규례라고 하는 일곱 가지 절기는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미 이루신 일과 마지막 때 다시 오셔서 이루실 일들에 대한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이 절기는 히브리어로 모에딤이라고 합니다. 모에딤의 원형은 모에드로 약속된 시간 또는 만남을 뜻합니다. 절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만나시기로 결정하시고 작정하신 날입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절기는 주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절기와 마찬가지로 매주 있는 주일을 거룩하고 성스럽게 하나님과 우리가 만나는 자리로서 여기며 준비하고 기다리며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절기는 다른 나라의 절기와 차이가 있습니다. 한 나라의 권위자가 정하는 다른 나라의 절기들과는 다르게 이스라엘의 절기는 하나님께서 직접 정하셨습니다. 또한 사건이 일어나고 그 사건을 기념하기 위해 만들어진 다른 나라의 절기와 달리 이스라엘의 절기는 절기가 먼저 만들어지고 그 절기에 맞춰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절기, 즉 여호와의 절기는 창세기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십사 절에 나오는 계절의 원어는 모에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 창조 때부터 절기들을 제정하시고 이에 맞춰 인류 구속 역사를 이루시고 계십니다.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죽음을 뜻합니다. 무교절은 죽은 뒤에 요셉의 무덤에 장사되신 예수님을 뜻합니다. 초실절은 인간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의 부활을 뜻합니다. 칠칠절과 오순절은 성령 강림과 그로 인해 누리는 이방인의 구원을 뜻합니다. 그리고 나팔절은 예수님의 강림, 대속죄일은 그리스도의 속죄와 이스라엘의 회개, 초막절, 장막절은 천년왕국과 그리스도의 심판을 뜻합니다. 이렇듯 우리는 절기를 통해 구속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으로 페싸흐, 유월절과 무교절이 가지는 영적 의미에 대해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삶은 철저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삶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의 삶은 절기적 예언을 이루는 삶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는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 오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에는 모세가 무교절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아빕월 이날에 너희가 나왔다고 이야기합니다. 아빕월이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니산월로 표현되며 니산월 팔 일이 유월절 엿새 전입니다. 이후 니산월 십 일 유월절 사 일 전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며 성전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십니다. 구약시대 때는 유월절 사 일 전에 대제사장들이 속죄물인 양들을 성전으로 끌고 가 흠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사 일간 판별했습니다. 니산월 십사 일 유월절 전날 제삼 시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게 됩니다. 제삼 시는 오전 아홉 시이며 오전 아홉 시는 구약시대 아침 제사를 드리던 시간입니다. 니산월 십사 일 제구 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십니다. 제구 시는 오후 세 시로 저녁 제사 드리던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모든 과정이 유월절을 준비하는 과정과 동일합니다. 유월절 제사의 과정의 끝에 대제사장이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기 직전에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누룩과 같은 우리의 모든 죄를 제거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유월절 구속의 일을 완성하신 것입니다. 유월절에 이어 해가 지기 시작하면 무교절이 시작됩니다. 무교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 죄사함의 완성. 둘째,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 것입니다. 죄사함의 완성은 앞서 보았던 것과 같이 십자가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먹는다는 것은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말씀이신 예수님을 가까이하고 참된 양식인 복음을 날마다 먹는 삶을 뜻합니다. 무교절에 먹는 무교병은 히브리어로 마짜, 마쪼트라고 하며 이 마쪼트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 있습니다. 마쪼트에는 검게 그을린 자국이 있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채찍에 맞으심을 뜻합니다. 또 마쪼트에는 촘촘하게 구멍이 뚫려져 있습니다. 이 구멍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에 찔리심을 뜻합니다. 우리는 무교절에 먹는 이 마쪼트를 떠올리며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의 몸을 먹는 것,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신 예수님을 먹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그가 십자가에서 고통받으심으로 내가 자유하고 영생을 누린다고 말하는 복음을 날마다 먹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선포된 무교절의 의미입니다. 무교절은 누룩, 즉 죄를 없애는 기간입니다. 우리는 이 페싸흐 주간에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나는 어떤 누룩을 퍼뜨리고 있는가 점검하여야 할 것입니다.
나의 누룩은 죄인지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누룩인지 우리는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누룩처럼 멀리 멀리 퍼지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극단적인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하나님께 구하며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을 계속해서 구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창조 때부터 우리와의 만남, 모에딤을 계획하시고 작정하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끝이 없는 사랑을 찬양합니다. 특별히 페싸흐, 유월절과 무교절의 영적 의미에 대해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모든 삶의 시간들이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루기 위한 시간이었음을 배웁니다. 주님의 계획과 약속은 일 점 일 획도 변하지 않음을 믿습니다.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거두어지지 않는 온전하고 완전하며 영원한 것입니다. 그 사랑의 증거를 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심으로 나타내신 이 유월절과 무교절, 고난주간 동안 가슴에 새기고 깊이 감사할 것입니다. 친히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셔서 피 흘리심으로 내 삶의 모든 누룩을 제거하신 예수님, 이번 페싸흐 주간뿐만 아니라 나의 삶이 날마다 말씀을 먹는 것에서 시작되게 하옵소서. 말씀이 육신되어 오신 영원한 양식 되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늘 기쁘고 복된 삶 되게 하옵소서. 누룩 없는 빵을 먹는 무교절의 영적 의미를 기억하며 내 삶의 죄된 누룩을 제거할 것입니다. 나는 어떤 누룩을 퍼뜨리고 있는지 언제나 점검하여 나의 삶과 가정, 공동체와 나아가 이 나라와 열방에까지 하나님 나라와 성령의 열매를 누룩처럼 퍼뜨리게 하옵소서. 마지막 때의 극단적인 사랑과 믿음이 제게 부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페싸흐 절기 토라 포션이 더 궁금하신 분들은 리빙처치 주일 설교를 들어주세요.
갖다 놓고 와.